어, 저널리즘 띵!
네.
이 출범하기 전에
죄송한데 그 띵 몇 번 하면 목 완전 나갈 것 같아. <laughs> 좀 톤을 낮추는 게 어때요?
아, 알아. 다시 할게.
네.
저널리즘 딩.
어. <laughs> 어, 느끼해. <laughs>
<laughs> 아, 딩의 맛배기.
음. 음.
코너 속의 코너.
코너 속의 코너.
띵굴픽.
어. 아, 띵굴픽.
벌써 정했어요?
띵굴픽.
어, 아, <laughs> 이게 근데.
<laughs> 참 갈 길 바쁘다. 벌써 정했어.
아, 바쁜 게 아니고요.
네.
이 제가 이제 대안뉴스 준비하려고 이제 기사를 쭉 보잖아요.
네.
음.
쭉 보는데 어지간한 거는 요즘은 마음의 준비를 합니다. 왜냐?
음.
제가 아침에 이제 딱 뭐 최강 시사도 준비하고 해야 되고 또 요런 요 보다 기사를 쫙 보다가 아, 요런 건 대안뉴스에서 얘기해서 한번 해봐야겠다.
음. 네네. 음.
이게 제 나름대로 그 시간이 있거든요.
네네네네네.
근데 이제 대선이 끝나고 나서 항상 그 기사를 보기 전에 제가 항상 취하는 제스처가 있습니다.
음. 음. 뭡니까? 아.
<laughs> 왜냐하면 기사를 보다가 이게 약간 컴다운을 해야 될 때가 있거든.
아, 그치.
아, 막 이러면서 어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기사를 보다가 <laughs> 보다가 이런 기사가 하나 있었어요.
<laughs> 보다 울컥할 수 있으니까. 어. 음. 네. <laughs>
<laughs> 와, 이거 야, 나의 예상을 이거 완전히 뛰어넘는, 내가 예측하지 못할 한국경제 기사.
어. 어. 한국 교시 어지간한 기사는 예측했을 텐데.
아, 내가 어제 다 예측해. 나 다 이해해.
어. 어.
아니, 이 기사는 야, 이게 좀 심하다.
음.
제목 일 일차 꼬리곰탕, 이 일차 아. 짬뽕, 삼 일차 김치찌개, 윤석열의 백반정치.
백, 백반 정치요? <laughs> 야, 이거 패션 정치 이후로 오랜만이다.
<laughs> 그러니까 어찌됐든 어, 저희 당선되고 나서 이런 걸 먹으셨다.
아, 네.
에? 근데 이게 백반정치라는 내용이 그거야. 그리고 기사에 저, 저 기사에 그냥 먹는 사진 세 개가 있어요.
그, 그게 나야? 네.
<laughs> 중간중간에 그냥 그걸 설명을 해놓은 거야. <laughs>
자, 내가 봤을 때 말이죠. 이 일차 짬뽕은 해장 때문에 드신 것 같고. <laughs> 분명히 꼬리곰탕이랑 같이 한 잔 꺾었어. 그리고 다음날 해장하려고 짬뽕 드셨고, 짬뽕 하시면서 빼갈 한 잔 드신 거지. 그리고 그 다음날 김치찌개로 해장하신 거야. <laughs> 거의 백 퍼센트야.
아니 근데 그래요. 우리 이제 뭐 저는 갑자기 문득 떠오르는 게 문재인 정권 출범했을 때 초기에도 그런 사진들도 실리고 그랬습니다.
뭐 칼국수집 뭐 가신 거.
기사도 나오고 칼국수집 가고 또 뭐 그 컵 들고
음. 음.
네.
청와대 뜰 이렇게 산책하는 모습 나오면서 그때 뭐 임종석 당시 조국 민정수석 문재인 대통령 하면서 아 이게 좀 얼굴 정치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랬었어요.
아니 그때는 약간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 자발적으로 나온 얘기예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그런
다 잘생겼다. 인물들이 좋다.
그러니까 뭔가 소재거리라는 게 굳이 찾자면 있고 그때도 아마 이제 그 뭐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는 분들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
이래가지고. 어. 음. 꼴 보기 싫었겠지. 꼴 보기 싫었을 거야.
근데 그래도 뭔가 그때 이런 거죠. 넥타이도 안 했었고 대통령이 참모들하고 격의 없이 이 청와대 안을 거니는 모습들이라고 하는 게 좀 새롭게 비춰졌던 이유가 있었어요.
어. 어. 어.
박근혜 같은 경우는 보이지도 않았었잖아요.
그치. 아예 안 보였잖아.
그 박근혜 같은 경우는 뭐 장관들 내각들 몰라놓고도 대면 정치를 못하겠다, 대면 정치가 필요하다라니까 저 얼굴 꼭 보고 얘기해야 돼요.
어.
이런 얘기를 하는 바람에 굉장히 사람들이 비판도 있었기 때문에
음.
그렇죠.
그거를 불식시킨다는 효과도 있었어요. 정치적인 효과가.
음.
근데 이건 그냥 밥 먹은 거야.
그냥 밥 먹은 거예요.
<laughs> 그냥 밥 먹은 거야. 그리고 하다못해 밥 먹으면서 그런 식당에 갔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 식당에 앉아있는 손님들하고 섞여서 같이 밥을 먹었다든지 뭐 이런 거라도 좀 있었으면 모르겠는데
음.
네.
기사를 저도 봤거든요.
백반정치지랄. 네.
아무것도 없어. 그냥 밥 먹었어.
그냥 밥 먹은 거예요. 사진 있고.
아, 그리고 이 얘기는 있더라. 가는 길에 사람들이 놀라서 쳐다보니까 뭐 손 흔들어 줬다. 그리고 가는 길에 오면서 보니까 먹을 만한 데가 열 군데는 있다더라. <laughs> 뭐죠?
네. 그러니까 너무 너무 의미 부여를 하는 거고,
음.
그 뭐 의미가 없는데 의미 부여를 하니까.
네.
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한 거는 어, 나 예상을 진짜 벗어난, 야 이걸 이걸 기사로 써?
음. 음.
근데 조금 악의적인 기사도 있습니다. 비슷한 기사인데 이데일리 기사가 그렇습니다.
음. 음.
꼬리곰탕 짬뽕 이어 김치찌개 혼밥 않는 윤석열의 점심시간은 이러면서 윤석열 당선인이 후보 시절 때 나는 혼밥을 하지 않겠다 이런 공약을 내걸었다라고 하는데, 그러니까 이게 공약인지도 모르고 그러면서 부제목에 뭐라고 하십니까?
네. 음. 음. 그게 왜 공약이죠? 음. 뭐.
누리꾼들 해놓고 인용표를 합니다.
어.
혼밥 안 한다는 공약 백 퍼센트 이행 중. 삼 일, 삼 일 밥 먹었거든? <laughs> 삼 일 밥 먹었는데 같이 먹었어. 그래서 혼밥 안 한다는 공약 백 퍼센트 이행 중. 야, 좀 심하지 않습니까?
야, 나, 나, 야, 정치가 이렇게 쉬운 건 줄 알았으면 나도, 나도 정치할래, 씨발.
기자 여러분들.
나 공약 이렇게 할게. 앞으로 계속 두 발로 걷겠습니다. 앞으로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샤워하겠습니다. 어, 공약 지키기 존나게 쉽네.
어?
그리고 뭐 체중 관리를 위해서 아침을 굶겠습니다.
어.
하루에 한 번씩 샤워하겠습니다는 지열이 형이 지키기 어려운 공약인데? 가끔 안 씻잖아.
난 그런 공약을 내건 적이 없습니다.
내가, 내가 시키겠다는 공약이 아니잖아. 그냥 내가 하겠다는 거니까.
아.
그런 공약을 내건 적이 없습니다.
<laughs> 저 형은 하든지 말든지.
그리고 어제 저녁엔 했다고.
일일이 얘기하지 마.
어제는 했다고.
어제 저녁 했다는 얘기는 평소에는 이렇게 매일매일 안 한다는 얘기잖아.
나 아침에 저거 와가지고 저거 보고 후회했잖아. 아, 저거 있는 줄 알았으면 어제 안 할 걸.
아, 그리고 죄송한데요. 여기 그 커다랗게 싫어라고 써있는 그 판넬 하나만 만들어 달, 만들어 주실래요? 아니, 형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댓글에 자주 계속 뭐 너무 웃기는 얘기만 하지 말고 너무 만담처럼 하지 말고 진지하게 해주세요. 이런 댓글이 계속 올라오네. 아, 싫어! 싫어! 아, 존나 싫어! 왜 자꾸 이래라 저래라 우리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고 싶잖아요?
아, 근데
그러면 주식회사 골방을 인수해. 우리 회장님이 되라고. 그럼 우리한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해도 돼.
아. 난 그래도 안 할 건데?
어? 나
그래도 안 할 건데?
어.
물론 나도 그래도 안 할 거야. 그리고 애시당초 골방을 팔 생각이 없어.
골방을 누가 사냐? <laughs>
살 사람도 없고. 아, 왜 이렇게 이래라 저래라 왜 이렇게 고나리질들이야.
야, 근데 어, 그 혼밥이라는 것도 과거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
네.
네.
특히 이제 해외 출장이나 이런 경우가 있었을 때 언론에서 사실 악의적으로 만들어내는 거였거든요.
그건 진짜 언론의 악의적인 프레임이었죠.
그러니까 실제로 혼자 <laughs> 드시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그때가 막 중국 출장 때로 대표적으로 기억을 하는데 사실은 혼자 드신 것도 아니고 일정표가 있고 계획이 있어가지고 이 식사를 했던 건데
음. 음.
네.
왜 그 시간에 소중한 시간에 해외 정상들 안 먹고 따로 밥 먹었냐,
음.
음.
어.
이걸 가지고 혼밥한다고 기사를 썼던 거예요.
네.
음.
그래서 청와대에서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실제로 혼밥을 했던 것도 아니고 필요한 업무가 있었고, 그리고 매 식사를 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그럼요.
밥, 밥 못 먹어, 다 굶어 힘들어서
음.
그치.
그걸 혼밥한다라고 그렇게 악의적으로 기사를 썼던 건데 그거를 가져다가 떠올리듯이 나는 혼밥 안 한다는데 지금 사실은 지금 인수위 단계잖아요.
어.
네.
그 청와대도 아니고 그냥 밖에서 식당에서 밥 먹을 수밖에 없잖아. 그리고 지금 하다못해 그 기사가 얘기가 되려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말고 핵관들 말고 뭐 통합한다 그랬으니까 학계가 됐든 뭐 다른 외곽이 됐든지 아니면 야 지금 현재 여당 여당 인사가 됐든지 간에 만났으면 얘기가 반대가 될 수 있어요.
당연하지. 음. 음.
근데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한테 펼쳤던 그, 그 방식대로라면 혼밥한 거나 마찬가지예요. 자기 주변 사람들 밥 먹은 거니까
음.
아,
음.
똑같은 거잖아.
그러니까 어, 그쵸. 그, 그 진짜 그 아주 중요한 말씀이었어요.
음.
근데 나는 이런 것까지 알고 싶지 않다고.
아, 오케이.
어, 이, 이 메뉴를 뭘
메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의도가 있으니까.
네, 그래. 의도 의도조차도 그 자기가 말했던 거랑 어긋나고 있다는 얘기잖아 지금.
어. 음.
나는 문재인 대통령처럼 혼밥하지 않겠다. 이 지금 이, 이렇게 얘기해놓고는 사실은 지 핵관들하고 같이 밥 먹는 거잖아 지금.
음. 지가 뭐니 좀, 아, 좀 말 좀 좀 곱게 써라.
제가 취임을 하면 어, 각하라고 보내 부, 불러드리겠습니다. 취임을 하시면 그때부터는 각하라고 불러. 아직은 당선자 신분이시니까 어?
어, 왜 각하야?
각하도 안 돼.
더 높여드릴게. 내가 그동안 깎아
야, 가, 각하,
<laughs> 난
깎아 먹은 거 있으니까.
각하,
싫어.
어?
각하 없어진 데가 언젠데?
<laughs> 왜 각하야?
그럼 뭐라 그래? 대통령 대통령이라 그래? 어.
<laughs>
대통령이란 것 자체가 존칭이 들어가 있는 거야.
어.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.
어.
윤통령이라고 부를게요.
음, 오케이.
네. 아, 네.
그리고 어휴, 그 아침에 갑자기 정신없이 뭐 떠들고 하니까 <laughs> 기운이 쏙 빠지네.
진짜.
생각했던 게 국방부 이전
아니 근데 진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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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 이 생각이 드는 거죠. 용산에 이전하는 비용 오백억이라고 쳐. 내가 봤을 때 오백억도 더 들어.
최소, 최소.
내가 한 일조는 들 거야. 이거저거 해가지고. 그리고 그 앞에 도로도 또 좀 더 닦아야 되지 않겠어요? 거기 삼각지 쪽에 차 겁나 막히잖아.
아니, 그 대통령 집무실 이전한다고 하는 거는 그냥 어 공간이 이, 이동한다 이 차원을 넘어서는 거예요.
어. 아니지. 그치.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이사가 아니잖아 그거는.
넘어서는 거. 예, 넘어서는 거기 때문에 어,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고요.
어. 네.
지금 이 시점에서 굳이 거기에 비용이 들고 이렇게 올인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지에 대해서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
네. 음.
그래서 뭐 인터넷도 그렇고 뭐 여기저기에서 막 도대체 왜 그러냐를 가지고 또 여러 막 이상한 얘기들이 나와요.
네.
그게 왜 그러냐면 시민들이 봤을 때 상식적으로 잘 이해가 안 가니까.
네. 원래 음모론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일이 벌어졌을 때 나오는 거거든요.
예.
이유가 있어요.
뭔데요?
국방부로 가잖아요.
네.
국방부 건물로.
국방부 밥이 맛있어서 그래요?
국방 어? 형 말 끝나기 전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. 말 끝난 다음에 국방부로 가면 안보를 <laughs> 튼튼히 할 수 있다.
알았어요. 알았어요. 음. 아니, 자기가 국방부로 가고 국방부가 뿔뿔이 흩어지면 어떻게 안보가 든든해지는데?
안보의 강조를 주기 위해서인 거고.